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바냐서를 통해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때에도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진리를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스바냐 1장 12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스바냐 1장 12절. 말씀의 배경. 스바냐는 남유다 요시야 왕 시대의 선지자로 백성들이 겉으로는 종교 의식을 지키면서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던 때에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다 라고 생각하며 죄와 타협한 채 안일하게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등불로 찾아내리라. 하나님은 결코 침묵 속에서도 무기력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를 시험하는 시간이 됩니다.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실 때 우리는 쉽게 마음이 냉담해지고 신앙이 무뎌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우리 마음의 진심이 드러나는 때입니다. 빛이 비추지 않아도 믿음을 지키는 사람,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바로 그런 믿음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침묵 속에서도 믿음을 붙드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등불로 비추십니다. 내가 등불로 예루살렘을 두루 찾아. 하나님은 단 한 사람도, 단 한 구석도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등불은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까지 비추십니다. 우리의 타성, 우리의 교만, 그리고 믿음의 위선을 드러내십니다. 그분이 찾아내시는 이유는 심판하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려는 사랑의 역사입니다. 셋째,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순종으로 응답합니다. 하나님이 조용하실 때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다고 믿을 것인가? 그래도 하나님은 일하신다고 고백할 것인가? 스바냐의 시대처럼 세상이 혼란하고 하나님의 존재가 먼 게 느껴질 때일수록 진짜 믿음은 순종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신다. 이 고백이 우리 믿음의 핵심입니다. 정리하면 스바냐 1장 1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등불로 비추신다. 믿음의 사람은 침묵 속에서도 순종한다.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하나님, 오늘도 제 마음을 등불로 비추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 이 믿음을 마음에 새기세요. 하루의 끝에는 하나님이 조용히 인도하신 자취를 돌아보며 감사로 마무리하세요. 마무리합니다. 스바냐 1장 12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등불로 예루살렘을 두루 찾아내리라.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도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정결케 하시며 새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경험한 믿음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일하십니다. 감사합니다.